골드와 남매튜브 마두 마토타워인가?
그리고요. 오늘 나루마키 타워.
아, 그거 해볼 건데요. 제가 머리통이 좀 커요.
제가 이렇게 했나, 이렇게 한 이유는요, 부계정이에요.
이거 부계정. 저희 지금 친추 이벤트 하고 있는데,
부계정. 친추 이벤, 이벤트는 저 부계정으로 받을 겁니다.
친추 이벤트는 그 올렸는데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
그거 오십 명이에요.
맞아요. 그리고 라이브도 할 건데, 그 지금 사십칠 명인데 구독 많이 해주세요.
세 명만. 세 명만.
구독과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까지 해주세요. 이 하트처럼 구, 구독을 해주세요.
맞아요.
네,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 두 번 누르지 마세요. 두 번 누르면 또 한 번 누르면 돼요.
화면 터치, 화면 터치는 두 번 하면 됩니다.
네.
화면 터치 두 번이 좋아요 누르는 거. 자, 시끄러운 소리 나면 팔찌 소리고요. 신경 꺼주세요.
맞아요. 근데 이 문양이 거기에 나오는 것 같아요. 거기다 마라탕인가? 우동인가? 거기에 나오는 것 같아요.
나 올라간다.
아, 기다려주세요.
이제 점프! 지난 천재야.
빨리 가! 점프, 가자.
찐으로 나루마키 타워가 이거 유튜브에 많이 떠 하고 싶었는데 이거를 부계정으로 만들어보자. 바로 이게 나왔습니다.
뭐지? 뭔 말인지 모르겠네. 어쨌든 이게 재밌네요.
아, 근데 네 얼굴 왜 이래? 무겁겠다. 저는 항상 가벼운 캐릭터로 하고 있습니다. 리.
부갱저도 좀 가볍더라고요.
저 나중에는 그 뭐지 여기다 다시 현질할 테니까 예쁘게 꾸밀, 꾸밀 테니까 꾸밀 테니까 기대해 주시라요.
기다려주세요. 이 별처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또?
<laughs> 두 번 누르지 마.
화면은 두 번.
세 번 눌러.
세 번 누르면 꺼져.
한 번 누르면, 한 번 누르면 켜지고, 두 번 누르면 꺼지고, 한 번 더 누르면 켜지고.
저는 목소리 없이 올려.
아! 멈추겠습니다.
일.
제가 다시 왔습니다.
아!
가겠습니다. 어? 어? 멈출게요. 가겠습니다.
예삐.
삐. 빨라보자, 빨라보자.
거의 안 남았어.
화이팅.
아, 오래 걸려. 그,
같이 가.
어, 영상을 찍어서 말해줄 게 있는데, 제가 원래 브레인롯 훔치기 영상이 어떤 사람이 김창성이라는 사람이 저희 팬 해준대요. 그 사람 팬 너무 감사합니다. 그 어둠이 부흥이라는 제목이 있는데 그것도 한번 봐보세요. 그리고
신추 이벤트는 오십 명 딱 되자마자 저희가 라이브를 킬 거거든요. 자, 그러면 이제 올라가서 마무리하죠.
자, 이제 켜겠습니다. 꼴바.
디바.